안녕하세요. 루마르 타로사주의 혜안입니다. 요즘 마음이 복잡하고 불안하신가요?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갈등이 반복되고 지치는 순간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이 꼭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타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흔들려도 괜찮아. 당신은 결국 빛날 사람입니다. 상처, 회복, 균형, 그리고 성공까지 당신의 흐름을 타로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에서 사까지 원하시는 카드를 선택하시고 해당 타임라인으로 이동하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재물과 자기 확신, 그리고 주변과의 경쟁 속 나의 중심에 대해 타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뽑힌 카드는 완드 오 번, 펜타클 사 번, 그리고 완드의 여왕입니다. 첫 번째 카드, 완드 오 번은 갈등과 경쟁을 뜻합니다. 이건 꼭 외부와의 싸움만이 아닙니다. 내 안에서 수많은 생각들이 충돌하거나 내가 하고 싶은 일과 주변의 기대가 충돌할 때도 이 카드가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은 아마 어떤 목표를 두고 치열하게 고민 중이실 겁니다. 하지만 이 카드는 말해요. 이 갈등은 성장을 위한 불꽃이다 라고요. 두 번째 카드는 펜타클 사 번. 동전이 담긴 상자를 움켜쥐고 있죠. 이건 불안에서 오는 집착, 그리고 손에 쥔 걸 잃고 싶지 않은 마음입니다. 혹시 지금 무언가를 지키느라 새로운 기회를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지금 필요한 건 불안 속에서도 여유를 찾는 마음입니다. 세 번째 카드, 완드의 여왕. 이 여왕은요, 자신의 열정을 주체적으로 다루는 사람입니다. 고양이처럼 독립적이고 꽃처럼 따뜻하지만 단단해요. 결국 이 카드는 말합니다. 당신이 중심을 잡고 있기만 하면 외부의 갈등이나 불안도 당신을 흔들 수 없다고요. 오늘 카드의 흐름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은 혼란과 경쟁 속에 있지만 움켜쥐는 불안을 내려놓고 자신의 중심을 회복하면 여러분 안의 여왕이 깨어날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재물, 그 중심에는 언제나 당신의 자신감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일, 그 안에서 균형과 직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타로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뽑힌 카드는 완드기사, 펜타클 이 번, 그리고 메이저 카드 여사제입니다. 첫 번째 카드, 완드 기사. 불을 상징하는 완드를 들고 달려가는 젊은 기사의 모습입니다. 이 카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매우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강하다는 걸 뜻해요.
혹시 최근에 뭔가를 빠르게 결정하고 실행에 옮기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러나 이 기사는 조급함도 함께 가지고 있어요. 속도는 좋지만 방향도 함께 점검해야 한다는 걸 알려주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 펜타클 이 번. 두 개의 동전을 저글링하고 있는 남자의 모습이 인상적이죠. 이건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거나 시간, 돈, 에너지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잡는 마음의 유연성이 중요하다는 걸 말해요. 세 번째는 메이저 아르카나 여사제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조용하지만 강한 내면의 지혜, 그리고 말로 하지 않아도 아는 직관을 상징합니다. 지금은 겉으로 드러난 정보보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마음속 깊이 들여다볼 때예요. 여사제는 묻습니다. 당신이 지금 가는 길은 당신의 진짜 뜻과 일치하나요? 라고요. 이 세 장의 카드가 주는 메시지를 정리해 볼게요. 지금 여러분은 추진력과 열정으로 멋지게 달리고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 균형과 내면의 소리를 놓치지 않아야 진짜 성공이 찾아옵니다. 빠르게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정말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도 꼭 점검해 보세요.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입니다. 이번 카드는 내 마음이 너무 지치고 모든 걸 놓고 싶을 때 타로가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오늘의 카드 소드 십 번, 완드 칠 번, 그리고 소드 사 번입니다. 첫 번째 카드, 소드 십 번입니다. 칼에 찔려 쓰러진 인물. 겉으로 보면 절망의 끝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카드는 단순한 파멸이 아닌 정신적 종료를 의미합니다. 더 이상 이렇게는 안 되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바로 그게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걸 이 카드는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드 십은 끝이 아닌 초심으로 돌아가는 재시작의 상징입니다. 두 번째 카드, 완드 칠 번. 이전의 상처와 절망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쩌면 주변 사람들의 기대나 시선, 혹은 나 자신과 싸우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 카드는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높은 곳에 있고 그 자리를 지킬 힘도 있다고요. 세 번째 카드, 소드 사 번은 회복입니다. 성당 안에서 잠시 눈을 감고 있는 인물. 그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치유를 위한 의식적인 정지입니다. 지금은 앞으로 달리기보다 스스로를 위한 정적이 필요한 시점일 수 있어요. 내면의 에너지를 회복하고 다음 싸움을 위한 숨 고르기. 오늘의 카드들은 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이미 많이 힘들었고 잘 버텼다. 이제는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스스로에게 잠시 시간을 줄 때다.
여러분이 회복하는 그 순간 다시 강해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만들어낼 수 있는 현실적인 풍요와 그 중심에 자리한 당당한 자기 자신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늘의 카드 펜타클의 여왕, 태양, 그리고 완드의 왕입니다. 첫 번째 카드 펜타클의 여왕은 재물을 지혜롭게 다루고 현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까지도 잘 챙기는 에너지를 갖고 있죠. 지금 당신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때입니다. 현실적인 안정과 마음의 여유, 이 둘을 함께 키워가고 계십니다. 두 번째 카드는 메이저 아르카나 중에서도 최고의 긍정 카드, 태양입니다. 밝은 태양, 웃고 있는 아이, 환한 분위기. 이건 노력의 결실이 드디어 눈에 띄는 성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이 시기는 자신을 세상에 드러낼수록 복이 들어오는 흐름이에요. 나의 존재가 그대로 빛이 된다는 것을 믿으세요. 세 번째 카드, 완드의 왕은 자신의 열정을 자연스럽게 드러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당당하고 자기 표현에 주저함이 없으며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리드하는 에너지예요. 이 카드는 말합니다. 지금 당신은 충분히 준비되었고 당신만의 색깔로 성공을 이끌 수 있다고요. 이 세 장의 카드는 성공은 나를 사랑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은 이미 현실적 지혜를 갖춘 사람이며 이제는 그 가치를 세상 밖으로 드러낼 때입니다. 빛나는 태양은 당신의 자신감 속에서 더욱 밝게 빛날 거예요. 삶은 언제나 균형을 요구하고 우리의 내면은 끊임없이 시험받습니다. 하지만 오늘 타로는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해내고 있고 곧 당신의 빛이 세상에 드러날 순간이 올 것이다. 갈등이 있어도 중심을 잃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도 결국 당신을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루마르 타로사주의 혜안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언제나 밝은 해가 함께하길 바랍니다.